안녕하세요, 훈애예요. 오늘은 제가 우편물을 받았고요. 이거는 제가 구매한 물품들인 것 같아요. 일단은 한번 살펴볼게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마 우포 천 원으로 구매한 것 같고요. 그 오픈 채팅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굉장히 귀여운 도안들이 많이 왔어요. 얘는 아마 제가 소장을 할 것 같고 이렇게 이렇게 왔습니다. 닉네임이 <laughs> 생각이 안 나가지고 네, 일단은 이렇게 굉장히 귀여운 도안 잘 받았습니다. 이거는 유튜브에서 구매한 건데요. 얼마였는지 제가 기억이 안 나요. 근데 이거는 유튜브에 서나.님께 구매했어요. 솔직히 제가 지금 구매한 물품이 기억이 안 나기도 하거든요. 근데 포장도 굉장히 깔끔하게 해주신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쁘게 봉투에 넣어주셨어요. 물품 받으시면 후기 꼭 부탁드려요. 이거 그 후기방에 써주시면, 써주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어머, 어쩔 수 없이 뜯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번 주만 해도 우편을 여섯 개 정도 받아가지고 후기를 다 못 찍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찍고 있고 후기 못 찍은 건 좀 아쉽습니다. 자, 이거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렇게 적어주셨고요. 이거 촬영하고 바로 영상을 찍으러 가도록 할게요. 근데 이거는 덤을 엄청나게 많이 넣어주셔가지고 제가 플래너 꾸미려고 샀는 애들이고 이게 덤이 훨씬 많아요. 제가 구매한 것보다 덤이 많고 어떻게 뜯어야 될까요? 아, 이렇게 뜯어야 되나? 이렇게 왔습니다. 굉장히 귀엽죠? 플래너 꾸미는 용도로 쓸 건데 주실 수 있냐고 하시니, 하니까 이렇게 잘 주셨습니다. 굉장히 다 귀엽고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이 짱구. 짱구가 너무 귀엽네요. 이렇게 물품 잘 받았고요. 덤도 열어볼게요. 진짜 플래너 꾸밀 때는 매번 이분께 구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예쁜 거 다 주셔가지고 이것도 잉컷인 것 같아요. 제가 잉컷이 지금 구매를 해놨긴 한데 우와, 엄청 많이 주셨어요. 이 짱구도 있고요. 지금 빛 때문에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되게, 되게 귀엽네요. 너무 귀여워요. 제가 이 도안은 어디서 본 것 같거든요. 제가 대량양도를 받았던 인스 도안이라서 되게 많이 보-, 봤던 도안이네요. 이것도 한번 볼게요. 이거는 마감용인 것 같아요. 이렇게 이 도안이랑 이 짱구 도안 주셨네요. 이게 요즘 트레인스 저작권 때문에 판매를 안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이거 진짜 너무 구하고 싶었는데 파시는 분이 없어가지고 되게 속상했는데 이렇게, 아, 죄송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받게 되었고요. 여기 짱구가 더 있어요. 제가 짱구 진짜 좋아하거든요. 덤을 너무 많이 주셨어요. 이게 지금 <laughs> 제가 컴퓨터의 카톡 소리가 좀 나네요. 어쨌든 이렇게 귀여운 도안이 너무 많이 왔어요. <gasps> 이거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쿠폰을 두 장이나 주신 것 같아요. 지금 정리가 안 되는데 뭐 정리 좀 하고 올게요. 이렇게 정리를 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한 개 더 있어요. 진짜 많이 주신 것 같고 이거를 구매하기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아마 제가 계속 구매할 것 같아요. 서나.님께. 그 정도로 예쁜 도안들이 많고 덤도 너무 많이 넣어주셨어요. 이렇게 귀여운 스티커들이랑 이렇게 저는 드디어 벌써 이 쿠폰을 두 장을 받았네요. 쿠폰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쿠폰이 너무 예뻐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후기였고요. 너무 물품들 잘 받았습니다. 안녕.